아, 길 알고 가시는 건가요?
아, 그럼요. 걱정을 마세요. 맞을걸?
뭐 할 건데? 아빠는 딸바봉.
이 둘 중에 고민이야.
봉주르 마카롱.
뭐 할까?
나는 봉주르 마카롱. 나 초코나무 숲. 오, 먹어봐봐요.
영상 찍는 거야?
어.
이제는 이게 목소리까지 다 올라가?
어.
얼굴은?
얼굴 안 올라가. 어때?
음, 아니야.
<laughs> 별론가 보네? 아니야? 달아?
단데 그 마카롱 꼬끄를 잘게 부숴서 넣고 약간 시럽 같은 것도 같이 추가된 느낌이야.
응. 달아?
안 돼, 우리?
아니, 말해도 돼. 어차피 목소리. 응.
이거 먹어보고 싶어.
열어봐, 빨리.
아, 열어?
응.
네, 내리세요.
오. 어, 봄 같아. 오늘 우리 뭐 할 거예요?
In my bag 할 거예요. 제 가방이고요.
이거부터 하자, 이거부터.
그럴까요?
이거 누가 봐도 토리버치.
제가 미국 가서 사온 거거든요.
어, 유레아 선배님.
지금 아우, 너무 가방이 더럽죠? 데일리 백이에요, 데일리 백. 나 그래 일단.
얼그레이 밀크.
어떻게 할 거야?
너무 맛있다. 오, 닷소구시가 아주 푸짐한데? 5개. 반반 주셨다. 이게 빨간색이다.
어.
잠깐만, 나 매운 거 싫어.
짜잔!
짜잔.
달고나 커피 만들기. 준비물.
네, 준비물 아이스팩. 요거랑 <laughs>
<laughs> 그거 이름 뭐야?
휘젓개.
어?
그리고 숟가락.
어?
그리고 카누 3개. 미니로 하셔야 돼요. 미니.
네.
그리고 설탕.
넹.
그리고 우유. 그리고 뜨거운 물이 있으면 돼요.
이거에 믹스커피로 하면 프림을 빼야 된대.
그렇죠. 그건 알아서들 빼시고요.
그러면
그걸 칸으로 하는 걸 추천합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빨간 거 같지?
어.
굉장히 불안해요.
세 스푼. 그리고 이 뜨거운 물도 한쪽으로 몰아 이렇게.
태극의 힘. 이렇게.
하고 뜨거운 물도
한 스푼. 2.5스푼. 조금만 더 돼. 아니, 다 넣어봐. 조금만. 좀 더 될 것 같은데, 조금. 됐어. 됐어.
더.
이걸로?
어.
바로 이걸로 더 그냥?
어.
이거 아이스 하지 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저어요.
좀 녹이게.
일단 이렇게 커피가 알갱이 다 녹을 때까지는 이렇게 저으래.
이거는 아이스 한 다음에 한 거고 이거 녹여야 되지.
그러니까 알갱이 녹인 다음에 아이스를 하는 거야.
아이스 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치.
띠기 아저씨 같은데, 띠기 아저씨.
이게 붙나?
지금 첫 번째 붙네 이거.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커피 분말 6봉지, 설탕 동량, 뜨거운 물.
아, 저는 느낌이 다르네, 좀 이제.
고추 살짝. 아, 얘는 6봉지 가지고 2인분 나온 거네. 이거 6봉지 가지고. 물 양이 많으면 실패한 게.
물이 좀 많았네.
짜란. 오! 오! 성공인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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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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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응.
안 좋아지는데? 안 섞이는데, 우유랑? <laughs> 원래 이런 건가요? 어?
어? 안 섞여?
아, 점점 섞인다. 조금씩 조금씩. 우유가 차가워서 그런가 봐.
짠! 어디서 샀어요?
이게 미국에서 물 건너온 거거든요. 데일리 백이랑 상당히
사용감이 있네요.
사용감이 있습니다. 소리받치고요. 가방 열어볼까요? 내 목소리 들리는데?
몰라, 모르겠어. 여기다 놔줘요. 뭐야? 아.
그냥 이렇게 막 가는 거니?
파우치 없어요?
아, 없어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녀요?
네, 파우치가 없어요.
어.
지갑.
더 있어?
네. 충전기, 시계,
아니, 시계는 왜 안 차고.
거울과 제 방 키입니다.
<laughs> 이것까지 보여줘야 돼?
네.
이거 너무 사생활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이 지갑 뭐야?
끝입니다. 제 지갑은 네, 코치예요.
코치네? 아.
이것도 같이 미국에서 건너왔어요.
원래 코치 직구하잖아요.
네, 맞아요.
반지갑이에요?
이거 반지갑이라고 하나요?
아, 아닌가 봐. 카드 지갑 아니야?
네, 제가 아주 부자입니다.
아, 진짜, 아, 현금 많이 들고 다니시네요.
<laughs> 현금을 안 쓰니까 맨날 쌓여요.
이건 뭐야? 분홍색?
아, 이거는
<laughs> 읽어줘야 돼, 뭔지.
라네즈 lip sleeping mask 베리향입니다.
아, 좋아요? 자기 전에 발라?
네.
아, 이거 되게 호랑이 연고 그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이건 뭐야?
좋아요.
아, 이거 바세린이구나.
이건 바세린이에요. 이건 평소에 바르고 이건 자기 전에 발라요.
아, 이거 케이스 예쁘다.
귀엽죠?
아, 니 거 같아.
샀어요. 네.
딱 봐도.
아, 이거 우리 오늘 찍은 사진.
자세히 보여주면 안 되겠다.
그리고 제 이름 나가나요? 아, 나은이랑 성묵이 이름도 나가나요?
아, 얼굴 안 나가니까. 이거 누가 본다고.
그리고 이게 립이
아니, 왜 세 개나 들고 다녀? 다 다른 색이야?
네, 그날그날 뭘 쓰고 싶을지 저도 모르니까.
아, 이것도 읽어줘야지.
아, 네. 샤넬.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거든요.
제품명을, 아, 165번.
165번. 네, 색깔 보여드릴까요? 근데 이게 색깔이 제일 별로예요.
핑크네. 약간 나이 들어 보이죠? 이렇게 해줘야 돼요.
아, 네.
약간 나이 들어 보이잖아요?
네, 색깔 좀 이게 제일 별로예요. 하지만 샤넬이라서 들고 다닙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어디 거지?
디올 아니야?
맞아요. 디올이에요. 디올.
핑크네.
네. 이건 조금 빨간색.
아닌데 핑크인데?
아닌데? 좀 빨간색인데?
아닌데 핑크인데?
아, 그래요? 어쨌든 이거는 면세점에서 팝업 스토어로 이렇게 각인을 해줘서 샀어요.
음. 아, 네. 아, 거기도 러별리야?
네네네.
아, 네.
그리고 이거는 네, 맥입니다.
존중, 존중.
수지 립.
수지 립스틱.
네네네.
이름 뭐지 그거? 칠리, 맥칠리?
네네네. 그거예요.
보고 있는 건 본인인데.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거는 저의 눈썹 클리오 킬브라운입니다.
아.
저의 눈썹 이거.
아니, 시계는 왜 안 차고 가방에 넣고 다녀요?
아, 지금은 이제 밥 마실 나온 거니까요.
티쏘네.
네. 여기 이거 설명해줘야죠. 이거 언제 선물 받은 거더라? 1년 됐을 땐가? 선물 받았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자개. 자개가 아주 예쁘죠?
어디요?
여기 판이 자개예요, 자개.
아, 그러네.
예쁘죠? 졸라 예쁘다고요. 끝난 거 아닌가요? 아, 그리고 거울, 이거 거울 뭐냐면요. 지 혼자 제주도 여행 갔다가, 네네네네.
클림트 그거 아니에요? 응.
지 혼자 제주도 여행 갔다가 제가 선물 안 사오면, 실장님이요.
누가? 아, 네.
네. 선물 안 사오면 큰일 난다고 해서 이거 하나 사온 거예요.
아, 비치벙커 다녀오셨나 보네.
네, 이거랑, 그 뭐지? 카드 지갑 같은 거? 그거 하나 사왔어요.
가방 다시 보여줘.
넣어요? 이거 다시 넣어요?
가방은 그냥 그렇게 들고만 다닐 수 있어?
아, 아니, 끈이 있는데 끈은 오늘 빼고 왔어요.
아,
끈이. 근데 이게 탈착이 되는 건가?
이게 떨어진다고?
아, 탈착이 안 돼요.
그게 되겠어요?
근데 좀 탈착이 안 돼서, 좀 불편했는데 탈착이 또 되면 또 이상할 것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안에 그냥 통이에요? 칸막이 없이?
있죠?
아, 칸막이 있네.
네. 여기도 보고 싶어요?
아, <laughs> 뭐가 있는데요?
안 해. <laughs> 여긴 안 봐도 될 것 같고, 뭐가 없어요, 이제. 다시 늘게요, 이제.
끝! 안녕 해줘.
아, 안녕.
이 정도?
짠. 인사해줘야지. 아, 손을 아래로 해줘야지. 네 얼굴 나올 순 없잖아요. 네. <laughs> 가방 어디서 사셨어요?
근데 이거는 펀딩으로 산 거예요. 펀딩 알아?
아니요?
하고 펀딩 해가지고 금액이 일정 금액에 도달해야 제작이 들어가.
아, 네.
그래서 주문 받은 개수만큼만 제작을 해주는 거야.
근데 가방이 되게, 이게 마감이 나는 참 좋네요.
이거를 이게 나름 그거 알아? 스스스?
어?
한혜연이 하는 유튜브인데 거기 이 가방이 나왔는데 내 마음에 너무 쏙 드는 거야. 가격과 생김새와 9만 얼마? 왜 주고 샀어?
귀엽네요, 가방이.
귀여워요. 이렇게 들어도 되고 이렇게 들어도 돼요.
자, 안에,
근데 얘는 올 때 이게 같이 와.
아, 아직 좀 이게 힘들거든요?
이렇게 안에 넣으라고. 네.
알아서 해봐요.
네.
뭐 없는데?
그 여기 발이 다. <laughs>
그거 일찍 얘기해줘야 돼요.
네.
없어. 사진. 뭐야 이거? 아, 이거 옷끈이다.
그게 가방에 왜 있죠?
아까 떨어져서 가방에 쑤셔 넣었어요.
와.
그래서 이렇게 여는 거야.
야. 네.
근데 이거 없이 들고 다녀도 괜찮아. 근데 너무 이렇게 보여. 안에 뭐 있나.
아, 그게 없네요.
그냥 이렇게 된 거라. 그래도 카드칸 있어. 이렇게.
네.
너 영상 찍는 거 너무 못 믿어온데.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코치. 나의 지갑. 난 이거 두 개. 혹시 몰라서 들고 다니는 렌즈. 옛날에 애기한테 얼굴을 맞은 적이 있는데 렌즈가 빠진 거야.
어.
그래서 그 이후로 들고 다니잖아.
음.
그래서 그날 외출 쓰고 안경 사러 나갔다 왔어.
이건 집키인가 보요?
집키. 집키. <laughs> 차키.
아, 네네네.
예쁘죠? 어.
<laughs> 예쁘네요.
길 가다 샀어요. 지갑.
누가 사줬어요?
선물 받았어요. 저는 이 사이즈가 딱 좋아요.
예쁘네요.
저는 지폐 없어요. <laughs> 꾸겨넣은 영수증. 원래는 여기에 립밤이랑 넣어 다녀.
이거, 이거 은희가 사준 그거잖아요.
맞아. 이거 은희가 미국에서 사다 준 거.
아, 역시 코치는 미국이죠.
어쩜 이렇게 색깔도, 이거 진짜 좋아. 카드 칸도 있고 너무 좋아.
어, 실용적이에요, 아주.
사이즈가 너무 좋아.
저도 집안 마실 갈 때 자주 애용합니다.
이거 하나 들고 나가면 너무 좋아. 말투 하나만 해줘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록시땅. 이거 생일 선물 받았던 것 같아.
록시땅은 핸드크림 아닌가요?
선물 받았어요.
립밤인가요?
응. 근데 이거 좋아요.
음,
안 끈적여.
음,
나는 끈적이는 립밤이 너무 싫은데 안 끈적여.
네.
이거는 그거예요. 이효리 립스틱.
아, 이효리 씨도 웜톤인가 보죠?
이효리 씨가 좀 까매서 레이디 데인저.
네네네.
두 개째예요.
네. 이렇게 해서 보여줘야죠.
근데 이게 보일까요?
색깔 보여줘야죠.
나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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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오지?
아, 잠깐만. 어, 네네네.
딱 레드 오렌지예요. 레드가 더 많은 오렌지. 이건 뭔지 알지 않을까, 다?
베네피트.
차차 틴트.
차차 틴트.
근데 디자인이 이렇게 바뀌고 나서 너무 에뛰드 하우스 같아.
음. 좀 흔들지 말아주실래요?
그치. 약간 에뛰드 하우스 같지 않아?
네. 저는 그거 싫어요. 물틴트락.
이거 바르고 이걸 그 위에 발라요.
음.
그리고 이것도 맥. 쿠션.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아. Studio Fix Complete Coverage.
그냥 열어서 보여주세요.
좀 더러운데? 그냥 이렇게. 근데 이거 퍼프도 되게 좋다. 나는 맥 립스틱만 사봤는데 이거 건성인 친구가 너무 좋다 그래서 샀는데 진짜 좋아.
아, 건성인 사람한테 좋아요?
좋아요.
네.
이게 핑크가 있고 옐로우가 있는데 거기 매장 언니가 너무 친절하게 골라줘.
음.
근데 뭐 없네요. 끝이에요.
자, 자, 이제 가방에 정리하세요. 정리하는 것까지 찍겠어요.
그거 영상 있잖아요.
네.
못 쓸 것 같아요.
왜요?
아, 느낌이 왔는데 <laughs> 그거 못 쓸 것 같아요.
왜요? 잘 찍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는 거야.
네. 너무, 너무 우겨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빼놓고 쓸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안 보이게 집어넣을 수도 있고.
아, 어.
여기 속담이가 있어요.
이 가방 너무 귀엽네요.
카키도 있고 버건디도 있고 갈색도 있고.
네, 이제 인사하세요. 안녕.